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심부전학회 홍보위원으로 있는 가천대 길병원의 이석인이라고 합니다. 제 전공 분야는 흉부심장혈관외과학으로 그 중에서도 성인 심장수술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다루고 싶은 내용은 심부전 환자에서의 수술적 치료에 대한 내용입니다. 심부전 환자의 수술적 치료는 원인에 따라 접근해야 합니다. 심장수술은 다른 수술에 비해 심장에 더 부담을 주기 때문에 심부전 환자들에게서 심장수술을 준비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심장수술을 받지 못할 정도로 심장 기능이 나빠지기 전에 적절한 수술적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꾸준히 관리받고 경과 관찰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기 심부전 환자에서 심장수술을 받을 수 없을 정도로 나빠진 경우에는 심장 이식 수술을 받는 것 이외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심장 이식 수술 이외 말기 심부전 환자에서 받을 수 있는 심장수술에 대해 알아보고 전반적인 수술 전 준비, 수술 과정, 수술 후 회복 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심부전의 발생 원인은 다양한데 수술적 치료가 가능한 원인으로는 판막성 심장질환과 허혈성 심장질환이 있습니다. 우선 판막성 심장질환이 원인인 경우 심장 판막의 문제로 인해 심부전이 진행하는데, 문제가 되는 심장 판막에 대한 수술적 치료가 적절한 시기에 이루어진다면 말기 심부전으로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수술로는 판막의 일부를 교정하는 판막성형술, 판막 전체를 인공판막으로 바꾸는 판막치환술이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심장에는 네 종류의 판막이 있고 이 중 대동맥 판막, 승모 판막, 삼첨 판막이 주로 수술하고 일부에서 폐동맥 판막도 수술합니다. 판막의 질환으로는 판막이 잘 열리지 않는 협착증과 잘 닫히지 않는 역류증으로 구분됩니다. 최근에는 의학의 발달로 수술로 인한 합병증이나 사망 가능성이 높은 환자의 경우에서 경피적으로 시행하는 판막 치환이나 성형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술의 결정은 사전에 전문가와의 상의를 거쳐 결정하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허혈성 심장질환에 의한 심부전 환자에서의 수술입니다. 허혈성 심장질환이란 심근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의 협착으로 혈류량이 감소함으로써 심근에 허혈이 생기고 심장 기능이 떨어지는 질환입니다. 협착된 관상동맥을 재개통시켜주는 것을 재관류 치료라고 합니다. 시술로 경피적 스텐트 삽입술을 하거나 수술로 관상동맥 우회 수술을 하게 됩니다. 관상동맥 우회술은 내흉동맥이나 다리의 복재정맥 등 본인의 혈관을 채취하여 협착된 관상동맥 부위의 원위부에 혈관을 연결해주는 수술입니다.
허혈성 심근병증의 일부 환자에서 승모판막의 역류증을 동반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역류증의 정도에 따라 관상동맥 우회술을 하면서 승모판막의 수술을 병행하게 되기도 합니다. 또한 심근경색이 되었던 심근은 점점 커지게 되는데 이를 좌심실류라고 합니다. 이 경우에도 심부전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때 시행할 수 있는 수술이 좌심실류를 줄여주는 좌심실 축소수술 또는 좌심실 재건술이라고 합니다. 심부전의 원인 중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확장성 심근증에서도 수술적 치료가 가능합니다. 확장성 심근증은 심실의 심한 확장과 심장의 기능 저하를 보이는 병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가 많고 최근에는 확장성 심근증과 관련된 유전적 변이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심실이 확장되고 수축 기능이 떨어져 심부전이 발생합니다. 이때 수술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심실 보조장치를 삽입하는 것입니다. 심실 보조장치의 경우 말기 심부전 환자에서 심장이식을 기다리던 중 기증심장이 없을 때 심부전이 급속히 악화될 시에도 시행되는 수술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심부전 환자에서 시행하는 수술적 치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수술을 받았음에도 심부전이 진행되거나 이러한 수술을 받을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된 심부전 환자에서는 종국에는 심장이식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심장이식 수술은 누군가의 심장을 기증받아야 시행할 수 있는 수술로 만성 심부전 환자의 증가로 기증대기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심장이식 전에 적절한 치료를 받음으로써 본인의 심장으로 가급적 오래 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심장수술의 전반적인 과정과 수술 직후의 회복 과정 및 수술에 따른 합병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심장수술은 복장뼈라고 하는 흉골을 절개하고 심장을 노출시킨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일부 수술에서는 최소 침습 수술이라고 해서 흉골 절개 없이 갈비뼈 사이로 절개하여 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심장이 노출되면 심장과 폐의 기능을 대신할 수 있는 인공심폐기라고 하는 장치를 환자에게 연결하고 심장을 정지시킨 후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 사용되는 인공심폐기는 환자의 몸에서 피를 외부로 흘려보내 산소를 공급하고 이산화탄소를 제거하여 다시 환자의 몸으로 돌려보내는 장치로 심장수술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장치이지만 몸 밖으로 인위적 혈액순환을 시킴으로 인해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심장수술은 반드시 전신마취로 진행합니다. 다른 수술에 비해 환자를 모니터링하는 장치가 많아 전신마취 시간도 배로 소요됩니다. 심장을 정지하기 전 인공심폐기를 환자에게 연결하고 가동을 한 후 심장을 정지시키게 되고 정해진 수술을 진행합니다. 심장수술의 소요 시간은 어떤 수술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수술을 마치면 심장을 다시 박동시키고 인공심폐기를 환자에게서 이탈시킨 후 지혈을 하고 창상을 봉합하면 수술이 종료됩니다. 보통 심장수술의 경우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전신마취부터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걸립니다. 모든 심장수술 환자는 인공호흡기를 연결한 상태로 중환자실로 이실되어 회복합니다. 의식이 잘 깨어나고 호흡이 괜찮고 심장 회복이 원활하면 인공호흡기를 이탈하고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이실합니다. 수술 후 심장 초음파 검사를 포함한 검사들을 마치면 퇴원하게 되는데, 심부전 환자들은 심장 기능이 수술 후 회복하는데 여느 심장수술 환자들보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심장수술은 심장을 정지시키고 몸 밖으로 혈액순환시키는 과정에서 다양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심장이 정지하였다가 다시 박동하는 과정에서 심근이 손상받게 됩니다. 심부전 환자들은 기본적으로 심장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일반 심장수술 환자에 비해 심장 기능이 회복하는 과정이 오래 걸립니다. 일부에서는 회복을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를 저심박 출량 증후군이라고 하고 강심제를 고용량 투여하거나 에크모라고 하는 체외순환막형 산화기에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도 심장 기능이 회복하지 못할 경우에는 심장 이식 수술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은 인공심폐기 사용에 따른 것들로 체외순환으로 인한 전신염증 반응과 박동하는 혈류를 공급받다가 지속적인 혈류를 공급받게 되면서 신장, 폐, 간 등 모든 신체 장기 전반에 기능 손상이 발생합니다. 또한 이는 수술 후 심장 기능 회복 정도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어 회복이 더딘 환자에서는 여러 장기의 기능 손상도 함께 발생하여 이에 따른 치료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투석을 한다거나 인공호흡기 치료를 오래 해야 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 역시 수술 전 각각의 장기 기능이 떨어진 경우에는 관련 합병증이 더 잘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장수술은 다른 수술에 비해 전신색전증, 출혈의 발생 빈도가 높습니다. 그 이유는 인공심폐기를 환자에게 연결하는 과정, 체외순환을 하는 동안 혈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뇌경색, 장색전증 등이 이에 해당되며 이는 혈관의 죽상동맥경화가 심할수록 흔하게 발생합니다. 전신색전증을 예방하기 위해 헤파린이라는 항응고제를 고용량 투여하게 되고 체외순환으로 인한 혈소판 감소, 기능 부전, 항응고인자 소모 등으로 출혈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출혈 중 환자에게 치명적인 것은 뇌출혈, 수술 부위 출혈로 특히 수술 부위 출혈의 경우 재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재수술은 심장 회복 지연 및 감염의 위험성을 높이므로 더욱 환자에게 악영향을 미칩니다.
창상 감염도 심장수술 환자에서 치명적인 합병증입니다. 심장 주위의 심부 감염은 종격동염이라 하여 패혈증으로도 진행하는 경우가 있고 세척을 위한 재수술에 적응 중이기도 합니다. 감염 역시 수술 후 심장 기능 회복이 더딜수록 잘 발생하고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는 환자이거나 당뇨, 고령, 수술 시간이 길었던 경우에 더 잘 발생합니다. 이상 일반적인 심장 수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심부전 환자들은 기본적으로 심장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심장 수술을 받을 시 회복 시기가 오래 걸리고 합병증의 발생 빈도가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수술 기술의 발달로 이러한 위험을 많이 줄였고 수술적 치료가 지연될 시에는 더 어렵게 수술을 받아야 하는 상황을 초래할 수 있어 수술에 대한 두려움만 갖지 마시고 전문가와 반드시 상의하시어 결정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